광고 말씀드립니다. 우리 다음 주 오후 예배가 끝나고 우리 임원회가 있습니다. 우리 기억하셔서 예배 후에 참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를 심으십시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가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을 지낸다 그러니까는 교회 처음 다녀오시는 분이 왜 맥주감사주일을 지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맥주가 아니라 맥추감사주일이죠. 어떤 분이 교회 가면 현금 내야 된다며 그러시더라고요. 현금이 아니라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잖아요. 오늘 맥추감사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이 맥추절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감사를 정산하는 날입니다. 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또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것들 우리가 감사를 세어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시간이 바로 오늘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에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무엇이냐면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인 줄로 믿습니다. 콩 심은 데 뭐가 나죠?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미국의 $1,000짜리 지폐를 보면요, 거기에 한 인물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지 아시겠어요? 클리브랜드라는 대통령입니다. 미국의 대통령 중에 유일하게 두 번 대통령을 역임한 사람이 바로 이 클리브랜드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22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 그리고 23대를 건너뛰고 24대 때 또 한 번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어요. 대단한 사람이죠. 두 번이나 당선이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원래부터 이렇게 대단하고 위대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어렸을 때는요, 도박꾼이었습니다. 도박에 빠졌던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주일날에 저녁에 두 명의 젊은이가 도박장을 찾아갔습니다. 도박장을 찾아갔는데 공교롭게도 그곳에 뭐가 있었냐면 도박장 옆에 교회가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청년이요, 우연히 교회 입구에 적혀 있었던 그날 예배의 설교 제목을 보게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는 제목을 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그것이 마음 가운데 찔림이 됩니다. 그러면서 옆에 있던 친구의 손을 붙잡고, 야, 우리 오늘은 도박장 가지 말고 교회 가자. 교회 가서 예배하고 기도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다른 한 청년이 거절을 합니다. 싹 거절을 하고, 야, 사람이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지, 오늘 도박장 갈 거야 하고 도박장에 들어가게 됐고요. 이 친구는 마음이 찔려서 도저히 도박장에 갈 수가 없어서 그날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갔습니다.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가 그곳 가운데서 예배를 드리면서 그날 큰 은혜를 받고 마음의 변화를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한 30년이 지난 다음에 미국의 22대 대통령 취임식이 열리게 되었어요. 근데 그 취임식을 감옥에서 본 사람이 있습니다. 감옥에서 TV를 봤는데 22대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사람을 딱 봤더니 누구냐면 30년 전에 자기와 함께 도박장에 다녔던 친구 클리블랜드였다라는 것이죠. 30년 전에 도박장을 선택했던 청년은 감옥에서 그것을 보게 되었고요. 도박장을 거부하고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했던 청년은 미국의 대통령이 되어서 그것도 두 번이나 대통령을 역임하는 위대한 주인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클리블랜드 대통령은요, 자신의 과거를 경험 삼아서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거룩하고 깨끗하고 바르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대통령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손꼽히게 되면서 또 다시 한번 국민들에게 선택을 받고 사랑을 받는 대통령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장 강력한 법칙이 무엇이냐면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심으면 거기에서 사랑이 자라나고 미움을 심으면 미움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자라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말씀대로 사랑대로 믿음대로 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무엇을 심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무엇을 심어야 되겠습니까? 네, 믿음을 심으시고 사랑을 심으시고 기도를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에 가면요, 미국을 상징하는 굉장히 유명한 그 빌딩이 있어요. 어떤 빌딩인지 아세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빌딩이요, 높이는 102층이고요. 길이는 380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언제 지어졌냐면 1930년대에 지어졌어요. 굉장히 높은 건물이 당시에 손으로 다 이렇게 지어서 지은 빌딩입니다. 이 뉴욕시가요, 땅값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곳 중에 하나입니다. 한 평에 얼마냐면 한 평에 12억이래요. 한 평에 12억. 놀랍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땅이 한 평에 한 2억에서 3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평에 12억이랍니다. 그리고 저걸로 102층을 지었으니 어마어마하죠. 저기 아파트 한 채가 한 가구가 130억 원이 넘게 이렇게 팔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빌딩의 주인이 누군지 아세요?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어요. 이 빌딩의 주인이요, 한국 사람입니다. 놀랍죠? 한국 사람이에요. 에드워드 박이라는 한국계 사람인데, 여러분, 이 사람인데 이렇게 사진이 없어가지고 블로그에 올려놓은 것을 제가 이렇게 캡처해 왔습니다. 굉장히 젊은 사람, 젊어 보이죠? 그 여자는, 부인은 또 한국 사람이에요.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에 한국말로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의 아내가 이 글에 보면요, 조그마서 잘 안 보이지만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복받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써놨어요.
그의 꿈이요, 에드워드 박이라는 사람이 2017년도부터 꿈꾸기 시작하는데 그가 홍콩의 크라운 재단 아시아 전체 사장을 맡고 있을 때에 그의 삼촌에게, 그가 아니라 그의 삼촌에게 미국 정부가 어떤 제안을 하냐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사라, 이런 제안을 합니다. 근데 에드워드 박이 그 옆에서 그 소식을 듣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아니, 우리 삼촌이 얼마나 돈이 많길래 미국 정부가 저 빌딩을 사라고 권할 정도인가 하는데 그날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요, 머릿속에서 단어가 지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도 저 빌딩을 사고 싶습니다. 나도 저 빌딩을 갖고 싶습니다. 내가 저 빌딩의 주인이 되면 어떻게 할까? 꿈꾸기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물어보시더래요. 에드야, 내가 너에게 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주면 넌 거기에서 뭘 하겠니? 주님께서 물어보시니까 꿈속에서 네, 저한테 주시면 그 빌딩에 아프리카를 필두로 전 세계 선교를 위한 선교센터를 만들겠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시편 82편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그 꿈속에서요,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에드가요, 에드워드 씨가 아멘 하면서 크게 대답을 한 거예요. 아멘 하면서 꿈을 자기가 놀라서 깼어요. 자기 소리에. 그리고 그가 삼촌 때문에 그 꿈을 꾸었다고 생각을 하고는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 후로 영화를 보면 영화에 나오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보이고요. 밥 먹으러 가면 식당가에서 보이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보이고, 잠을 자도 꿈을 꾸고 사람과 대화할 때도 생각이 나고 항상 그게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머릿속에 그것에 심어놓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교회 가서 찬양을 하는데 어떤 찬양이냐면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그 찬양을 딱 부르는데 머릿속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벼락을 맞은 것 같은 전율을 느끼는 거예요. 내가 왜 구하지 않았을까? 왜 나는 여태 하나님께 달라고 하지 않았지? 하면서 그가 전율을 느낀 거예요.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할렐루야. 그 찬양을 부르는 가운데, 아, 내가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지? 내가 왜 하나님 앞에 달라고 하지 않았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하나가 오늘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리고 나서요 어떤 일이 있냐면 2020년도에 뭐가 닥치게 되죠? 코로나가 닥치게 되지 않습니까? 전 세계 불황의 그늘이 드리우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닥치고 이 미국의 정부가요, 세계 여러 나라의 정부들이 천문학적인 보조금을 지원해서 의료 장비들을 구입하게 되죠. 그런데 그 일을요 누구에게 맡기냐면 에드워드 박씨가 일하고 있는 크라운 재단을 통하여 의료 장비를 구입하고 보조금을 지급하고 여러 가지 필요한 구호 장비들을 마련하는데 그 천문학적인 지원금들이요 그 재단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라에서 그 재단을 통하여 맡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재단 안에 수백조의 돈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에드워드 박씨가 막대한 인센티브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 빌딩을 인수할 수 있는 자금이 생겼고 2020년 5월 20일, 5월 30일 드디어 빌딩 인수에 사인을 하고 소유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신나게 춤을 추는지 기뻐하면서 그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인수하는 미국 법인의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AGTG라고 이름을 지어요. AGTG 뭔지 아시겠어요? All Glory to God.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회사의 이름을 AGTG라고 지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면서 그가 기뻐하고 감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심은 것을 반드시 거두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데도 아직 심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또 간증을 통하여서 심을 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맥추감사주일에 무엇을 심어야 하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를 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이 아니라 독일의 재무장관 마티 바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정치하는데 굉장히 가난한 정치꾼이었어요. 구두 하나 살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가난한 인생, 어려운 인생, 힘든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와 여행을 갔는데 깨어나 보니까 구두가 사라진 거예요. 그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했는지, 하나님 내가 이렇게 가난한데 구두마저도 하나님 가져가십니까? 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날 친구하고 교회에 갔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교회 앞에 구걸하는 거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발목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거지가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가 회개하고 그가 후회하게 됩니다. 아, 내가 구두 하나 잃어버린 것 가지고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했구나. 저 사람은 구두가 있어도 평생 신을 수가 없는데 나는 그보다 많은 것을 가졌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그리고 모든 자신 앞에 주어지는 상황 가운데서 감사하기로 결단합니다. 앞으로 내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감사하리라, 기뻐하리라, 주님 앞에 감사하리라. 그날부터 감사하기 시작하니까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데 그렇게 감사하며 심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독일의 재무장관의 자리에 앉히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광 목사님의 책 중에 평생 감사라는 책이 있어요. 이 목사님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10년 뒤에 감사가 내 인생의 답이다라는 책을 또 내게 됩니다. 매일같이 감사의 이야기를 일기로 쓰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베스트셀러 작가로 세워주셨고 많은 사람들이 감사를 통해서 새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감사로 바뀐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무엇을 심어야 될까? 감사를 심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를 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는 사람들의 감사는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다 감사할 줄 알아요. 악한 사람도 감사할 줄 압니다. 악한 사람에게도 돈 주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믿는 사람들의 감사는 달라야 하잖아요. 감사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if 감사, 두 번째는 because 감사, 세 번째는 in spite of 감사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감사, 그리고 때문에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감사는 어떠한 감사입니까? 만약 감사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이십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요, 하나님 만약 이거 해주시면 내가 감사할게요. 하나님 만약 직장에 들어가게 해주시면, 결혼하게 해주시면, 아이를 낳게 해주시면, 성공하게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그렇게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요, 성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낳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사진이 있어서 함께 공유하려고 해요. 마지막 이야기인데 사진을 좀 띄워주시겠어요? 아, 사진이 없어요? 네. 자, 좀 안타깝네요. 나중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이냐면 6.25 때 찍은 사진인데, 6.25 때 예배하는 사진이에요. 길 밖에서 광야에서 예배하는 사진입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땅에 깊이 파여 있어요. 이 교회가 폭격을 맞아가지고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교회 건물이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 클릭해서 크게 보여주세요. 크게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자, 6.25 때 찍은 사진인데 예배하는 사진이에요. 땅이 깊이 파여 있습니다. 교회를 건축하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전쟁 중에 포격을 당해서 교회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교회 종탑만 남아있고 교회가 없어요.
그런데 성도들이 굴하지 않고 나와서 아이들 데리고 여성들이 나와서 또 성도님들이 다 나와가지고 맨 앞자리부터 꽉 그 자리를 채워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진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제목이 More than Conqueror라고 되어 있습니다. More than Conqueror. 무슨 말이냐면 정복자들보다 더하다는 거예요. 정복자들은 포탄을 쏘서 그들의 교회를 사라지게 했고 날려버리고 먼지와 같이 날려버렸지만 그들은 정복자들보다 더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어로 기사 쓴 사람이 영어로 뭐라고 써놨냐면 Korean Christians are invincible이라고 되어 있어요. Invincible. 무슨 말이냐면 한국의 기독교인은 천하무적이다는 말이에요. 다른 뜻으로 무슨 뜻이냐면 아무도 꺾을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아무도 꺾을 수가 없다. 전쟁이 그들의 예배를 꺾을 수 없었고, 예배당이 사라졌다고 해서 그 예배를 꺾을 수가 없었고, 전쟁 속의 포화가 그 예배를 꺾을 수가 없었고, 환경이 그들을 꺾을 수가 없었다. 그들은 굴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의 씨앗, 감사의 씨앗, 기도의 씨앗을 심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꺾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감사를 꺾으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까? 코로나19가 우리의 감사를 꺾으려고 합니까? 마스크를 쓰고 예배하는 것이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예배를 꺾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어떠한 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을 꺾을 수가 없습니다. 감사하는 것을 꺾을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감사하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오가교회 성도들은 어떠한 것도 꺾을 수가 없는 천하무적의 믿음의 사람들이다 고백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감사의 영상, 감사